한국을 지켜온 나무 이야기, 밥북에서 펴냈습니다. 한국을 대표하는 나무의 생태와 이에 얽힌 이야기를 통해 우리 역사와 문화를 만나는 책입니다. 잘 알려진 용문사 은행나무를 비롯 정이품 소나무, 용송 등 수백 수천 살의 나무 이야기가 사진과 함께 등장합니다. 특이한 형상으로 감탄을 자아내는 반룡송과 곱향나무, 학사대 전나무 등도 볼 수 있습니다. 또 손기정 선수의 마라톤 우승 기념 월계수의 진실과 한때 헐벗은 산하를 녹색으로 물들게 한 주역임에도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아오리상에 얽힌 이야기까지 담겨 있습니다. 삼십오 년 동안 산림조합에 근무한 원종태 산림조합장이 전하는 나무 이야기가 사뭇 흥미로운 실용신간입니다.